후후후. 도덕 십 수업 모형. 집단 탐구 모형, 탐구 문제 설정, 탐구 계획 수립, 탐구의 실시, 탐구 결과 발표 및 논의, 종합 정리 및 평가. 개념 분석 모형, 분석될 가치 개념의 확인, 개념의 전형적인 사례 및 반대되는 사례 탐구, 개념의 경계에 해당하는 사례 확인, 그 개념과 관련된 개념의 분석, 가상적인 사태 적용, 분석된 의미의 수용 여부 검토와 정리, 합리적 의사결정 모형, 도덕적 문제 사태 제시와 분석 관련 규범의 확인 및 그 의미와 타당성 파악, 여러 대안의 설정, 각 대안의 결과 검토, 대안의 선택 및 정당화, 대안 선택의 수정 및 잠정적 의사결정, 도덕 이야기, 학습 문제 인식, 과동기 유발, 도덕 이야기의 제시와 주요 내용 파악, 도덕 이야기의 탐구 및 자신의 도덕적 경험 발표와 공유, 자신의 도덕 이야기 또는 유사한 상상의 이야기 구성, 정리 및 확대 적용과 실천 생활화. 가치 갈등 해결 모형, 도덕적 문제 사태 예제시 관련 규범 확인 및 의미 파악, 문제 사태의 성격 분석, 자기 입장의 선택 정당화와 자기 입장의 수정 및 대안 숙고, 가치 분석 모형, 도덕적 문제 사태 제시, 가치 문제 확인, 과명료와 자기 입장 설정 및 사실적 타당성 탐색, 잠정적 가치 결정 및 가치 원리, 예검사 입장의 수정 및 의사 결정 실천 동기 강화 및 일상 생활의 확대 적용. 역할놀이 모형.
역할놀이 준비. 역할놀이 참가자, 선정 무대 설치, 참여적 관찰자로서의 청중의 준비, 역할놀이, 시연 토론 및 평가, 재현 경험의 공유와 일반화, 경험학습 모형, 경험학습의 주제 설정, 경험학습 계획 세우기, 경험학습 실행하기, 경험의 교류와 논의를 통해 경험을 공유하고 일반화하기, 종합 정리 및 평가하기, 가치 명료화 모형, 도덕적 문제 사태의 제시, 선택 세 가지, 자유롭게 선택, 여러 대안들로부터 선택 대안들의 결과 심사, 숙고하여 선택, 존중 두 가지, 우와 우와 우와, 선택한 바를 소중히 기뻐하기, 선택한 바를 다른 사람에게 확언, 행동 두 가지, 선택한 바를 행동으로 옮기기, 삶의 방식으로서의 반복 행동. 하나 남았다. 도덕적 토론, 도덕적 문제 사태의 제시, 도덕적 토론의 도입, 도덕적 문제 부각시키기, 왜라는 질문하기, 상황을 복잡하게 하기, 도덕적 토론 내심화 심층적 질문하기, 예를 들면 명료화 질문, 특정 문제 탐색 질문, 갈등 해소를 위한 질문, 우와 우와 우와, 역할 바꿔 생각해보기 질문, 보편적 결과 고려해보기 질문, 단계의 논의 강조하기, 명료화 요약하기, 역할 채택 강조하기, 실천 동기 강화 및 생활의 확대 적용, 도덕 십수원 모형 부르는 대로 외워줘. Say it back, oh say it easy. I want you so, want you so, say it easy. 우후후. 우후후.